겨울 아침의 공기가 유난히 또렷했던 오늘, 알림음 하나가 팬덤의 단체 채팅방을 순식간에 달궜다. 엠비엔 신규 오디션 무명전설 티저가 공개되면서 스크린 속 조명은 엠씨 듀오 장민호, 김대훈 팬들이 호호 형제라 부르는 그 조합의 유쾌한 호흡으로 문을 연다. 몇 마디 농담과 미소로 긴장을 풀어놓은 뒤 카메라가 천천히 심사 테이블을 스치고 지나가다가 마지막 프레임에서 멈춘 이름. 강문경. 그 순간 댓글창은 한 줄로 요약되었다. 이건 서사다. 화려한 오프닝의 이면 이 프로그램이 찾고자 하는 전설의 정의가 그 한 컷에 압축돼 있었다. 이름이 없던 시간을 붙잡고 버텨본 사람, 무대가 버거운 날에도 노래가 자신을 버리지 않도록 하루를 설계해본 사람, 그리고 이제 그 길을 다음 사람에게 건네줄 사람. 이 쇼가 지향하는 감정의 좌표가 명확해진 이유다. 무명전설이라는 타이틀은 단순한 캐치프레이즈가 아니다. 오래도록 불렸지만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의 이야기, 박수보다 먼저 침묵을 배웠던 이들의 기술, 그리고 그 기술로 결국 하루를 바꾸는 목소리를 찾아내겠다는 선언이다. 이런 기획의 심장에 강문경이 앉는다는 건 프로그램의 테마가 슬로건을 넘어 실제 전략이 되겠다는 약속에 가깝다. 그의 타임라인을 천천히 펼쳐보면 그 의미가 더 선명해진다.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던 작은 무대에서 한음 한음 채우듯 버틴 시간, 어느 날 도착한 기회 앞에서 한 번에 무너지지 않도록 기본기를 쌓아 올린 습관, 그리고 마침내 대중이 알아채기 시작한 이후에도 스스로를 과장하지 않고 다음 무대를 준비하던 자세. 그 과정 끝에 하나의 오디션에서 우승이라는 타이틀을 얻고 이후 각종 무대에서 이름값이 아닌 목소리값을 증명해온 인물. 최근에는 업계가 수여하는 상에서 대중문화 부문 수상의 영예까지 더하며 성공이 아니라 신뢰라는 단어로 호출되는 가수가 됐다. 그가 심사석에 앉는 그림은 화제가 아니라 방향을 의미한다. 중요한 건 강문경이 내세운 기준의 결이 뚜렷하다는 점이다. 그는 음정과 스킬은 기본이고 결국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가가 관건이라고 말해왔다. 흔한 미사여구처럼 들릴 수 있지만 이 문장의 무게는 그의 일상에서 나온다. 별명이 뽕신이라 불릴 만큼 감정 전달이 강하다는 평가를 받을수록 그는 더 집요한 연습벌레가 되었다. 호흡과 박자의 상관관계를 분해해서 메트로놈 위에 다시 조립하고 가사의 명사와 동사를 바꾸어 불러보며 의미의 무게 중심이 음절 어디에 떨어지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반복했다. 감동은 우연이 아니라 시스템에서 나온다는 걸 그는 몸으로 배웠다. 그래서 강문경의 진심은 감정의 폭발이 아니라 구조의 결과다. 이 기준이 심사석으로 옮겨온다는 건 이 프로그램의 언어가 울분이나 오열이 아니라 설계와 성장으로 번역될 것임을 예고한다. 티저 영상은 그 방향을 세밀한 디테일로 암시한다.
암전 직전에 한 참가자의 손이 마이크 그릴을 살짝 쓰다듬는 컷, 하이라이트 휘파람 뒤에 들어가는 베이스의 낮은 숨, 무대 상단에 매달린 라이트가 이 절 브리지에서 반박 늦게 살아나는 타이밍. 이런 장치들은 기교 과시형 오디션의 문법과 다르다. 무대를 크게 보여주는 대신 노래가 사람에게 들어가는 경로를 보여준다. 심사 테이블 쪽으로 화면이 돌면 강문경의 표정이 잠깐 정지 화면처럼 멈춘다. 눈을 크게 뜨지도 과하게 고개를 끄덕이지도 않는다. 입술만 미세하게 움직인다. 지금 호흡 남겼네. 이렇게 짧고 정확한 언어로 노래의 메커니즘을 짚어내는 타입의 심사가 예고된 대목이다. 시청자는 좋았다, 별로였다의 감상에서 벗어나 왜 좋았는지, 어디가 비었는지, 어떻게 개선되는지를 듣게 된다. 오디션이 끝나도 남는 건 결과가 아니라 기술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진다. 이 쇼를 특별하게 만드는 건 무명이라는 단어를 다루는 태도다. 무명은 신파의 도구가 아니라 기술의 근육이다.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 날에도 박자를 지키고 수십 번의 반려 끝에도 녹음 부스를 다시 열 수 있는 생활력, 생계와 예술의 균형을 맞추는 시간 관리, 그리고 무엇보다 내 노래를 오늘 들을 사람은 한 명일 수도 있다는 전제를 받아들인 채 부르는 태도. 강문경은 그 세계를 지나왔다. 그래서 참가자의 떨림을 단번에 구분한다. 연습이 부족한 떨림인지, 과잉 감정의 떨림인지, 혹은 좋은 의미의 긴장감인지. 그는 무대를 보며 세 가지를 먼저 체크할 것이다. 첫째, 이야기의 주어가 분명한가. 그 사람을 노래하는 척하며 사실은 나를 남겨두면 청자는 초반에 놓친다. 둘째, 한 소절의 끝이 다음 소절의 이유가 되는가. 문장과 문장 사이에 의미의 다리가 없으면 박자만 맞아도 감정은 비어있다. 셋째, 여백을 설계했는가. 트로트는 과감한 기교만으로 밀어붙이는 장르가 아니다. 숨을 덜 쓰는 용기, 떨림을 남기는 절제, 가사 두 단어 사이의 반박이 감정선 전체를 바꾼다. 이 기준으로 무대를 보면 우리가 진짜 목소리를 들었다고 느끼는 순간의 조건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보이기 시작한다. 엠씨 조합의 존재감도 가볍지 않다. 장민호는 가수로서의 경륜과 예능인으로서의 완급 조절을 동시에 갖춘 몇 안 되는 인물이다. 긴 이야기를 짧게 정리해야 할 때와 짧은 이야기를 길게 끌어올려야 할 때의 감각이 정확하다. 김대훈은 타이밍이 좋다.
질문이 칼처럼 예리해야 할 때와 면처럼 부드러워야 할 때를 잘 구분한다. 시청자의 호기심을 대신 말해주되 참가자의 자존을 긁지 않는다. 둘의 호흡이 빚어내는 안전한 무대 분위기는 잔인한 오디션의 피로를 줄이고 성장 서사를 견고하게 받쳐준다. 특히 감정이 폭주시할 때 사회자가 안전벨트처럼 개입해 호흡을 낮추고 심사로 다시 연결하는 매끈한 핸들링은 이 쇼의 시청 경험을 부드럽게 만들 것이다. 뜨거운 조롱이나 과한 미화 대신 현재형 사람의 이야기를 음악의 언어로 번역해 전달하는 방식. 이 조합이 만든 질감은 티저에서 이미 감지되었다. 프로그램의 운영 철학을 상상해보면 관전 포인트가 많다. 미션이 장르 고정이 아니라 키워드 기반으로 전개될 가능성. 이를테면 기억, 약속, 시간 같은 추상 키워드를 선곡의 중심축에 두고 참가자가 자신의 서사를 곡과 편곡으로 풀어내도록 하는 방식이다. 이 구조는 단순한 고음 대결을 피하고 목소리의 결을 경쟁의 언어로 끌어올린다. 사전 인터뷰에서 가사의 특정 단어를 왜 선택했는지, 후렴의 강세를 어디에 두었는지, 브리지에서 왜 호흡을 늦췄는지 등을 짧고 명확한 문장으로 설명하게 만들면 시청자는 음악을 듣는 법을 자연스럽게 배운다. 심사평도 그 언어 위에서 움직인다. 좋았다 대신 기절 들어가기 전에 숨을 한 번 더 남겼으면 브리지에서 힘을 아꼈을 거예요. 리듬은 맞았지만 가사 동사의 목적이 모호해서 후렴의 결심이 덜 들렸어요. 이런 피드백은 참가자에게는 수정의 지도, 시청자에게는 몰입의 핸드북이 된다. 강문경의 멘토링 스타일은 아마도 짧고 정확한 처방, 길게 남는 태도로 요약될 것이다. 무대를 끝낸 참가자에게 그는 길게 훈계를 늘어놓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대신 메모 한 줄을 건넬 것이다. 첫 소절, 두 글자만 덜 힘줘. 브리지 들어가기 직전, 영 점 삼 초 기다렸다 시작. 후렴의 첫 단어, 혀 위치를 조금 뒤로 이 정도의 작은 수정이 다음 라운드에 큰 변화를 만든다. 그 과정에서 잊지 않을 문장은 아마 이런 종류일 것이다. 기술은 감정을 지키기 위해 필요합니다. 감정을 크게 보이게 하는 기술이 아니라 감정이 무너지지 않도록 받쳐주는 기술. 이 철학은 오디션을 떠나 음악을 오래 하는 법으로 이어진다. 팬들은 이런 문장을 클립으로 저장해두고 반복 재생할 것이다. 공감이 끝나지 않고 습관으로 바뀌는 지점이 바로 여기다. 이 쇼가 올해 트로트 시장에서 갖는 의미는 생각보다 크다. 몇 해 전부터 오디션 포맷은 포화 상태라는 말이 있었다. 하지만 무명 전설은 소비의 속도를 늦추는 데서 차별화를 시도한다. 한 회마다 불꽃처럼 등장해 사라지는 쇼컷 명장면이 아니라 회차를 거듭할수록 축적되는 서사형 기술에 몰입한다.
이 방식은 알고리즘이 지배하는 환경에서도 생존력이 강하다. 심플한 후킹으로 조회를 모으는 대신 반복 시청을 부르는 문장과 장면으로 잔상을 남긴다. 대표적으로 다카펠라 오 초 브리지 호흡 분배 엔딩 포즈의 길이 같은 디테일이 회차마다 오답 노트처럼 쌓이면 시청자는 단순 팬을 넘어 동료처럼 성장한다. 이 구조가 성공하면 프로그램은 우승자 한 명이 아니라 배운 시청자를 남긴다. 장르 전체의 체력이 좋아지는 방식이다. 일부는 묻는다. 무명이라는 단어가 자칫 비극을 과장하는 장치로 쓰이지 않을까. 그 우려를 가볍게 보아서는 안 된다. 다만 이 쇼의 티저가 보여준 균형은 상업적 감정 소모를 경계한다. 슬픔을 자극하거나 눈물을 수확하는 대신 준비의 시간을 기록한다. 리허설에서 박자가 두 번 미끄러지고 세 번째에 맞는 순간 악보에 적힌 표시를 바꾸는 펜의 속도, 마이크 스탠드를 한치 낮추고 나서야 비로소 안정되는 호흡. 이런 장면은 눈물보다 오래간다. 시청자는 며칠 뒤에도 그 장면을 떠올린다. 그래서 이 절이 단단했구나. 감정이 기술로 환원되는 구조는 지속 가능하다. 그 구조의 큐레이터로 강문경이 앉아있는 셈이다. 티저가 숨겨놓은 힌트들도 상상력을 자극한다. 심사석 앞 작은 탁자 위에 놓인 노트. 첫 페이지 모서리에 여백 용기라고 손글씨로 적힌 문장. 참가자 대기실 복도에서 짧게 스쳐 지나가는 어깨, 괜찮아라는 입모양, 그리고 손등을 두 번 두드려주는 동료. 무대 뒤쪽 커튼 사이로 들어오는 조명이 사십오 도 각도로 낮아지는 순간 일 절과 이 절의 온도가 달라지는 이유를 직관적으로 보여준다. 이 모든 것이 잘 설계된 쇼의 증거다. 쇼는 노래를 들려주는 장소가 아니라 노래가 태어나는 과정을 보여주는 실험실이어야 한다. 이 원칙이 흔들리지 않으면 오디션은 경쟁을 넘어 훈련의 기록으로 남는다. 첫 방송이 시작되면 우리는 금세 알게 될 것이다. 왜 하필 지금 이 프로그램인지, 왜 하필 그가 심사석에 앉았는지, 그리고 왜 무명이라는 단어가 오히려 음악의 미래를 말해주는지. 엔딩 자막이 올라간 뒤에도 귓가에 남는 것은 아마 큰 환호가 아니라 작은 숨소리, 과감한 고음이 아니라 단정한 종지, 화려한 무대 장치가 아니라 손등을 두드리던 짧은 위로일 것이다. 그 조용한 잔상이 오래 갈수록 이 쇼는 성공에 가까워진다. 그리고 아마도 마지막 회가 끝나면 우리는 이렇게 말하게 될 것이다.
전설은 태어나는 게 아니라 기록되는 것이다. 그 기록의 첫 장을 오늘 열어젖힌 건 티저의 한 장면에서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이던 심사위원의 표정이었다. 이름은 이미 충분히 선명하다. 강문경. 그가 읽고 들어주고 말해줄 때 무명은 전설로 번역된다. 그리고 그 번역본을 가장 먼저 읽을 독자는 바로 우리다. 오늘 트로트 판도의 공기가 확 달라졌다. 새벽 알림 하나에 팬 커뮤니티 타임라인이 연달아 폭주했고 정오 무렵에는 단체 채팅방이 새로 고침 버튼을 못 버틸 정도였다. 이유는 간단하다. 엠비엔 초대형 오디션 무명 전설 티저가 공개됐고 화면을 연 장면부터 강도가 남달랐다. 호흡을 신처럼 쪼개서 웃음과 긴장, 기대를 번갈아 배치하는 편집 위에 장민호와 김대훈, 이른바 호호 형제의 안정된 텐션이 깔렸다. 밝게 던지는 한 줄 멘트 뒤에 곧바로 참가자의 목소리를 살짝 맛보기로 스치게 하고 다시 스튜디오의 조명을 낮추며 심사 테이블을 비춘다. 카메라가 서서히 멈춘 마지막 프레임, 그곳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이름은 강문경이었다. 장면은 짧았지만 메시지는 분명했다. 이번 쇼가 찾는 건 하이노트가 아니라 서사, 박수 소리보다 오래 남는 한 줄의 울림이라는 것, 그 기준을 맡을 사람으로 무명의 시간을 통째로 건너온 현역 전설이 앉았다는 것. 이 프로그램이 흥미로운 건 제목부터다. 무명 전설 모순처럼 들리지만 사실 대중음악의 진짜 역사는 이 모순을 통해 쓰여왔다. 아무도 기록하지 않았던 공연, 누군가의 하루를 겨우 버티게 만든 노랫말, 관객이 한 명뿐이던 밤의 박자. 티저는 그 시간을 소비의 눈물로 포장하는 대신 훈련의 기록으로 복원하려는 의지를 보여준다. 마이크 스탠드를 반 뼘 낮추는 손, 브리지 들어가기 직전 영 점 삼 초를 일부러 비우는 호흡, 이 절 첫 단어의 가중치를 실어 문장의 주어를 바꿔버리는 발성. 이 미세한 장치들이 한 곡의 서사를 어떻게 바꾸는지 카메라가 꽤 집요하게 따라간다. 그리고 그 뒷줄에 앉아있는 강문경의 표정은 과장되지 않았다. 눈이 살짝 웃을 뿐 고개를 크게 끄덕이지도 탄성을 터뜨리지도 않는다. 대신 입술이 아주 작게 움직인다. 지금 숨 남겼네, 이런 식의 정확한 언어가 이번 시즌을 관통할 심사 어휘라는 예고였다. 잘했다, 별로였다 같은 소모적 감상이 아니라 왜 좋았고 어디가 비었는지, 다음 라운드에서 무엇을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를 제시하는 피드백. 오디션이 끝나도 남는 건 우승 트로피가 아니라 시청자와 참가자가 함께 축적한 기술 노트가 될 가능성이 커졌다. 무대를 사람으로 번역하는데 가장 중요한 키는 결국 공명이다. 음정과 박자, 호흡과 발성은 기본값이다.
최종 목표가 아니라 전제 조건. 강문경이 잡고 있는 나침반은 그 다음 좌표에 있다. 관객의 심박을 바꾸는 목소리, 노래 속 이야기가 듣는 이의 하루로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만드는 전달력, 그리고 무대가 끝났는데도 귀 안에 맴도는 감정의 여운. 이건 가르치기 어려운 영역이지만 발견하고 길을 열어줄 수는 있다. 원석을 찾을 때 필요한 건 눈이 아니라 언어다. 첫 소절의 두 글자만 힘 빼면 후렴이 살아난다. 브리지 전에 반박만 늦추면 이 절의 체력이 남는다. 후렴 첫 단어의 모음을 살짝 뒤로 빼면 결심이 또렷해진다. 짧지만 명료한 처방들. 강문경은 무대 뒤에서 그런 문장을 오래 쌓아온 사람이다. 별명이 뽕신일 만큼 감정선이 강하다는 평가 뒤에 숨은 건 집요한 루틴이었다. 메트로놈과 함께 호흡 분배를 다시 설계하고 가사의 동사와 목적어를 서로 바꿔 불러보며 의미의 무게중심이 어느 음절에 내려앉는지 확인하는 반복. 그래서 그의 진심은 즉흥이 아니라 구조에서 나온다. 이번 시즌의 심사석이 기대되는 이유가 바로 그 지점이다. 울분이 아니라 설계, 오열이 아니라 방법. 라인업은 말 그대로 어벤져스다. 국민 가수의 시간 그 자체를 가진 남진, 첫 음만으로 듣는 이를 무장해제시키는 감성장인 조항조, 기교와 서사의 균형을 알고 있는 디바의 교과서 주현미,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리듬을 정리하는 신유, 장르를 가로지르며 트로트의 어휘를 확장해 온 크로스오버 보컬리스트 손태진, 그리고 무명의 시간을 통째로 증명해낸 불굴의 아이콘 강문경까지. 이름만 늘어놓아도 숨이 찬데 중요한 건 각자의 역할이 겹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누군가는 음색의 온도를 판별하고, 누군가는 텍스트의 진위를 가려내며, 누군가는 무대 위 동선과 몸의 리듬까지 본다. 심사 테이블이 점수판이 아니라 워크숍의 강단처럼 작동하리라는 기대가 커지는 이유다. 아직 베일에 쌓인 개인 티저가 순차적으로 풀릴 텐데 강문경의 티저가 공개되는 순간은 아마도 시즌의 톤을 결정짓는 포인트가 될 것이다. 과장된 드라마가 아니라 작은 수정으로 큰 변화를 만드는 수공예의 미학. 그가 그려온 무대의 결과 가장 잘 맞기 때문이다. 커뮤니티는 루머와 희망 목록이 뒤섞여 이름들이 오르내린다. 현역 무대에서 이미 끼를 입증했던 김수찬의 폭발력, 아이돌 출신 성리가 무대 장악력과 퍼포먼스로 장르의 질감을 새로 칠할 가능성, 탄탄한 팬덤을 가진 남궁진이 서사형 선곡으로 한 방을 준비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추측, 스모키 톤이 독보적인 송민준이 심사 테이블에 눈썹을 올릴 거라는 관측까지. 실제 출연 여부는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지만 이름만 스쳐도 상상력이 전개되는 단계라는 점이 중요하다. 쇼는 나올지도 모른다는 기대가 폭발할 때 이미 반쯤 성공한다.
다만 이번 시즌은 스타 파워로만 굴지 않을 것이다. 무명이라는 단어는 인기의 역사를 비껴간 사람들이 아니라 인기의 속도를 선택하지 않은 사람들이기도 하다. 훈련의 시간을 견딜 줄 알고 하루의 일정 속에 음악의 체력을 넣는 사람들. 이 쇼가 그 사람들을 발굴할 수 있다면 우리는 오디션이 아니라 다큐멘터리형 성장기를 보게 될 것이다. 팬 문화의 에너지도 이미 수치를 바꿔놓고 있다. 십일월 사 주차 스타덤 트로트 투표에서 강문경이 십일만 대의 득표로 첫 정상에 오르며 십오 주 연속을 지키던 철옹성 같은 일 위를 무너뜨렸다는 소식은 단순한 순위 변동 이상의 신호다. 기록은 숫자지만 숫자를 움직인 건 사람의 시간이다. 매일 알람을 맞추고 손가락으로 누르는 반복의 축적. 그래서 이 일 위는 지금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의 밀도가 얼마나 촘촘한지 보여준다. 과거의 서사를 넘어 현재형 전설로 올라서는 장면을 우리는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있다. 이 흐름은 플랫폼에서도 이어진다. 엠벤뮤직 유튜브 채널에 옛날엔 무대 영상이 천만의 손이 닿을 만큼 근접했다는 소식은 상징성이 크다. 노래가 천만 번 재생되었다는 건 단지 조회수가 아니라 천만 번의 위로가 오갔다는 뜻이기도 하다. 지금 같은 타이밍에 팬들이 플레이리스트를 한 번만 더 눌러준다면 천만 레전드라는 배지가 이 노래와 가수에게 달린다. 해시태그 몇 개와 짧은 응원 문장, 무명 전설 심사 합류 축하합니다라는 댓글의 물결은 단지 화면을 채우는 장식이 아니다. 다음 세대 참가자들에게 보여줄 관객의 언어가 된다. 이 무대에서 감동받았다는 기록은 언젠가 자신이 설 무대의 목표치가 된다. 이 쇼가 기존 오디션과 가장 다를 지점은 미션 설계일 가능성이 높다. 장르 금역대 고음 대결로 직진하던 문법 대신 키워드 기반의 주제어 미션이 깔릴 수 있다. 기억, 약속, 시간 같은 추상적 주제를 던지고 참가자가 자신의 인생과 겹치는 단어를 골라 선곡, 편곡, 호흡 분배까지 스스로 설계하게 하는 방식. 여기에서 심사평은 감성의 진위를 따지는 감상문이 아니라 설계도를 읽고 수정하는 리뷰가 된다. 이 절 첫 줄에서 동사의 목적이 흔들려 후렴의 다짐이 덜 들렸습니다. 브리지 직전에 호흡을 남겼다면 엔딩 고음의 질감이 안정됐을 겁니다. 관객 박수와 자신의 템포를 분리했어야 했어요. 이런 언어는 참가자에게는 즉시 적용 가능한 처방이고 시청자에게는 음악을 듣는 새로운 방법이다. 쇼가 끝날 때쯤이면 우리 모두는 같은 노래를 더 똑똑하게 듣게 될 것이다. 오디션이 교양 프로그램이 되었다는 말이 아니라